제주의 청정그린에서 시원하게 펼쳐진 한여름 골프 여제들의 뜨거운 한판 승부. 제8회 제주삼다수 마스터스 JPDC 뉴스에서 지금 바로 전해드립니다. 제주특별자치도개발공사 주최로 지난 7월 29일부터 8월 1일까지 진행된 제주 삼다수 마스터스는 총 상금 9억 원, 우승 상금 1억 6,200만 원 규모로 치러졌는데요. 경기에 앞서 지난 7월 28일에 진행된 제주개발공사 김정학 사장님 인터뷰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전국의 골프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특별자치도개발공사 사장 김정학입니다. 제주 삼다수 마스터즈는 골프 꿈나무들에게 희망을 주고 스포츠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와 더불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먹는 샘물인 제주 삼다수의 글로벌 브랜드화를 위해서 올해로 8회째를 맞이하는 대회입니다. 코로나19라는 엄중한 상황 속에서 선수진의 안전을 위하여 이번 대회는 무관중 경기로 운영되며 그 어떤 대회보다 안전한 대회를 지향하며 철저한 방역 지침 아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대회는 저희 제주개발공사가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ESG 경영의 일환인 친환경 대회를 모토로 사회적 책임 경영과 가치 창출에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청정 제주의 그린에서 펼쳐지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골프 여제들의 플레이를 통해서 더위를 저 멀리 날려버렸으면 합니다. 제주를 넘어 국민 브랜드, 글로벌 브랜드로 도약하고 있는 제주 삼다수와 제주 삼다수 마스터즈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정학 사장님의 인터뷰 이후 열린 공식 기자회견에서 각 선수들 모두 힘찬 각오를 전하며 대회는 시작되었습니다.
저번 주에 끝나고 좀 감이 좀 올라왔다고 생각을 해서 한 주 쉬는 기간이지만 그래도 제주도에 일찍 들어와서 훈련을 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쉬는 주가 있으니까 저 역시도 이번 주에 모든 걸 쏟아붓고 만족할 만한 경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첫 승을 했고 고향이고 이렇게 제주 삼다수 회원사 선수이기 때문에 저도 이번 대회를 최선을 다해서 다음 주 생각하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올해 제주 삼다수 마스터스는 조금 특별하게 진행됐는데요. 제주개발공사가 정한 이번 대회 키워드는 친환경이었습니다. 대회 기간 동안 친환경 무라벨 제품인 제주 삼다수 그린이 제공되었고, 대회장 곳곳에 제주 삼다수 페트병을 재활용한 TG 펜스도 세워졌는데요.
순환경제 활성화에 기여하기 위해 대회 모자와 우산 등 기념품 역시 페트병을 업사이클링한 소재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또한 사회적 책임을 위한 기부 이벤트도 진행했는데요. 대회 기간 중 한 개 홀을 기부홀로 지정해서 선수들이 해당 홀의 버디를 기록할 때마다 기부금이 적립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모인 기부금은 제주도 내 소외계층 단체에 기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제8회 제주 삼다수 마스터스에서 나흘간 좋은 경기를 펼쳐준 모든 참가 선수분들께 감사드리며 대망의 우승을 차지한 오지현 선수 축하드립니다. 오지현 선수는 최종 합계 17언더파 271타를 기록했는데요. 뒤따르던 홍정민 선수를 3타 차이로 따돌리면서 약 3년 만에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렸습니다. 나흘 내내 선두를 달린 wire to wire 우승이기도 하는데요. 오지현 선수의 우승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신데 또 갤러리도 못 오셔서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근데 또 TV로나마 저희 선수들을 많이 응원해주시는 팬분들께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인사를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지현 선수의 우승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이번 대회에는 제주 지역 출신 선수들의 참여 기회를 위해서 제주 추천 선수 선발전도 진행됐는데요. 추천 선수 선발전에는 양효진 선수가 중학교 2학년의 나이로 아마추어 부분에서 1위를 기록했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네요. 양효진 선수의 인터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 노형중학교 다니는 2학년 양효진이라고 합니다. 이번 삼다수 마스터스에는 예선전을 거쳐서 출전하게 되었는데요. TV로 보던 프로님들과 연습 라운딩도 돌고 공식에서 같이 연습을 하니 정말 큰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선수이니만큼 이왕 나온 거 남들한테 박수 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나 자신한테 박수 쳐줄 수 있도록 좋은 성과와 좋은 경험 가지고 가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오지현 선수, 양효진 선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제주 삼다수 마스터스의 전통 물어복 퍼포먼스 모습 전해드리면서 이번 제주 삼다수 마스터스가 더운 여름 국내외 골프팬 여러분들께 더위를 시원하게 날렸기를 바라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